안녕하십니까. 클레이 근육학 이경미 강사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근육은 무릎 통증에 관여하는 세 개의 근육, 봉공근, 박근, 반건양근입니다. 이 세 개의 근육은 골반에서부터 기시하여 정강이뼈인 경골의 상부 조면에서 정지합니다. 먼저 세 가지의 근육이 기시하는 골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장골입니다. 엉덩뼈라고도 부르는 이 장골은 골반의 구성 중 가장 크기가 큽니다. 두 번째는 치골입니다. 이 치골은 생식기를 보호해주고 있는 앞쪽 부분의 뼈입니다. 마지막으로 좌골은 우리가 의자에 앉았을 때 엉덩이가 닿이는 부분이 바로 좌골입니다. 이 세 개의 뼈가 합쳐진 것을 우리는 골반이라고 부릅니다. 신기하게도 이 무릎 통증에 관여하는 세 가지의 근육인 봉공근, 박근, 반건양근은 각각 장골, 치골, 좌골에서부터 기시합니다. 이 세 개의 근육이 붙는 경골의 조면은 우리가 거위발건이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장골에서부터 시작되는 봉공근은 전상장골극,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불리는 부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 경골 조면에 정지합니다. 신용어로는 넙다리 빗근,
영어로는 Sartorius muscle입니다.
대퇴신경의 지배를 받으며 천층에 있는 근육으로 봉공근의 봉자는 재봉틀 할 때의 봉자와 같고 봉공근의 공은 장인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봉공근이라는 근육은 재봉사의 근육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에 재봉사분들이 양반다리를 한 채 일을 했기 때문인데요. 제기차기를 하거나 다리를 꼬는 등의 외측 굴곡 시 작용되는 근육입니다. 허벅지에서 가장 긴 근육에 해당이 되고 우리 몸의 체형적인 부분에서도 중요한 근육입니다. 이 봉공근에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허벅지를 찌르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고 양반다리를 하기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는 박근입니다. 이 박근은 치골결합 아랫부분에서 기시하는데요. 신용어로는 두덩정강근,
영어로는 gracilis muscle
입니다. 폐쇄신경의 지배를 받고 내전근에 포함되는 근육으로 허벅지를 안쪽으로 잡아당기고 무릎을 굽히는 데 작용합니다. 박근의 박은 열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실제로 허벅지에서 길고 얇은 근육에 속합니다. 우리가 요가나 태권도 같은 동작을 할 때 어, 다리를 좀 찢는 동작이 있잖아요. 스트레칭을 무리하게 했을 경우에 바로 이 박근이 굉장히 저리고 아픕니다. 마지막으로 반건양근입니다. 이 반건양근은 허벅지 뒤쪽에 슬개근, 흔히 햄스트링이라고 부르는 근육을 구성하고 있는 근육입니다. 경골신경의 지배를 받고 신용어로는 반힘줄근,
영어로는 semitendinosus muscle 입니다.
반건양근은 좌골 결절에 기시하고 있고 경골 조면에 정지합니다. 고관절의 신전과 무릎의 굴곡에 관여하고 좌식 생활로 인해 햄스트링이 단축되면 이는 허리를 일자로 만들게 되고 기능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골반 경사와도 관련이 됩니다. 이렇게 반건양근이 문제가 되었을 때는 엉덩이, 허벅지 후면, 오금 부위에 통증이 나타나고 앉았다가 일어날 때 더 아프다고 합니다. 이 세 개의 근육은 골반의 각기 다른 위치에서 기시하고 같은 곳에 정지합니다. 이곳은 무릎의 안쪽, 아래로 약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는 부위인데요. 차례대로 봉공근, 박근, 반건양근 순서로 위치합니다. 이 세 개의 건 조직이 거위발처럼 생겼다고 해서 거위발건이라고 부르는데요. 축구나 육상, 스케이트 등의 다리를 이용한 움직임이 많은 선수분들 혹은 오랜 시간 달리는 마라톤 혹은 어, 강한 스퍼트를 내야 되는 육상 등 무릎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분들에게서 거위발 건염이라는 질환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거위발 건염은 무릎과 거위발 건 사이에 존재하고 있는 점액낭에 물이 차고 염증이 발생하는 증상인데요. 평소에 근력 운동과 적절한 스트레칭으로 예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무릎에 무리가 온 경우에는 냉찜질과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고요.
이 거위발건과 관련된 경혈점으로는 족태음 비경의 음릉천이 있습니다.
이 음릉천은 무릎의 기습, 생기가 넘치는 샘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무릎을 굽혔을 때 경골뼈 안쪽, 비복근 사이에 오목한 곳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음릉천은 요로감염증, 비뇨생식기 질환, 요실금, 월경불순, 장염이나 복통 등에도 효과적인 경혈점입니다. 이것으로 거위발 건에 대한 세 가지의 근육, 봉공근, 박근, 반건양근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